아니, 심리학 학사 학위를 받고 싶어서 학점은행제를 시작한 건데 상담이나 심리학 관련해서 학력이나 경력을 갖고 있어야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증을 전공학점 자격증으로 넣으면 이건 뭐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알 수가. 자, 그래서 오늘은 심리학 학사학위 커리큘럼을 만들어 볼 건데요. 학습 설계를 만들 땐 두 가지 내용을 기반으로 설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첫 번째가 학생의 최종 학력은 어떻게 되는지, 두 번째가 학생이 언제까지 학위를 받아야 하는지. 기본적으로 학생의 최종 학력에 따라서 공부 과정이 달라지게 되는데, 고졸 학력으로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자격증을 따로 가지고 있는 게 아닌 이상 영학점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커리큘럼을 만들 땐 자격증, 독학사, 아무것도 하지 않은 고졸 학력의 학생, 영학점부터 시작해서 심리학 학사 학위를 받는 커리큘럼을 만들어 볼 겁니다. 두 번째로 학생이 언제까지 공부를 해서 언제 학위를 취득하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알아야 설계를 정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학생 본인이 언제까지 공부를 마무리하고 싶다, 이건 확실하게 알고 시작을 해야 돼요. 본인이 만약 전적대 학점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대학 졸업을 하고 나서 시작을 하는 것이라면 지금 만들어 드리는 설계에서 이전에 얻은 전적대 학점을 활용해서 설계를 조금씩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심리학 전공의 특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학점은행제에서 학점을 얻는 네 가지 방법 중 가장 안전하고 편한 방법인 온라인 수업. 온라인 수업만 꾸준히 들으셔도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전공 중 하나가 바로 심리학입니다. 그만큼 개설된 수업이 많다는 것이니까 다른 전공처럼 수업 개설 여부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독학사에도 심리학 전공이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독학사 시험으로 전공 학점을 가져올 수 있는 귀한 전공이라는 거죠. 온라인 수업 독학사에서 전공 학점을 모두 가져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설계를 만드는 것만 놓고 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학점부터 시작을 했을 때 가장 보편적으로 진행하는 2년 과정 커리큘럼, 이렇게 진행을 해볼 거고요. 총 4학기 기간으로 온라인 수업을 들으실 수 있고, 이 기간 안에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칠판을 보시면 단순하게 온라인 수업 학점이라고 적어뒀잖아요. 수업만 들어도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전공이다 보니까 전공, 교양, 일반 학점을 분류하는 건 수업을 신청할 때 체크해도 상관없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둔 겁니다. 보시면 4학기 과정으로 한다고 했을 때 지금부터 시작하시는 학생분들이라면 21년 2학기, 22년 1학기와 2학기, 그리고 23년 1학기 이렇게 수업을 들어갈 겁니다. 연간 학점 이수 제한, 한 학기 최대 24학점, 1년 최대 42학점, 이거 전부 맞췄고요. 온라인 수업을 최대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90학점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심리학 학사학위 취득 조건도 같이 볼게요.
총 취득 학점은 140학점 이상 있어야 하고 140학점 안에는 전공 필수 학점 포함해서 60학점 이상 전공 학점이 있어야 되고 교양도 30학점 이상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자격증 독학사 하나도 없이 온라인 수업만으로도 90학점을 얻었으니까 이걸로 전공 60, 교양 30학점을 채우는 게 가장 무난하겠죠. 4학기 기간 동안 온라인 수업으로 가져올 수 있는 학점은 전부 다 가져왔으니까 나머지 50학점은 자격증 독학사에서 가져와야 합니다. 학사학위 취득을 하는데 필요한 전공 60, 교양 30학점 두 가지를 모두 채우셨다면 남은 50학점은 전공, 교양, 일반 상관없이 아무렇게나 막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학사학위 과정이니까 자격증은 최대 3개까지 등록할 수 있고, 독학사는 심리학 전공이 따로 있긴 하지만 3단계부터는 난이도가 너무 높아지니까 독학사 시험을 합격해서 학점을 가져올 계획이 있다면 1단계, 2단계만 해주시는 게 좋은데, 자격증 독학사 학점을 가져오는 거를 계산할 때 여기서부터 학점은행제 심리학 전공의 단점이 하나가 나옵니다. 전에 경영학 전공을 추천하는 이유 영상에서 짧게 언급했었는데, 학점은행제에서 자격증을 등록할 때는 일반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 그러니까 전공과 관련이 없는 자격증이지만 학점으로 인정해주는 자격증은 무조건 하나만 등록이 가능합니다. 학사 과정인데 일반 학점 자격증은 하나만 등록할 수 있으니까 나머지는 전공 자격증을 등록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심리학 전공 자격증을 찾아보시면 청소년 상담사, 임상심리사, 직업상담사 이런 게 있죠. 아이러니하게도 청소년 상담사나 임상심리사 자격증은 상담이나 심리학 관련 학위를 갖고 있거나 관련 경력을 갖고 있어야 시험 응시가 돼요. 아니, 심리학 학사 학위를 받고 싶어서 학점은행제를 시작한 건데 상담이나 심리학 관련해서 학력이나 경력을 갖고 있어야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증을 전공학점 자격증으로 넣으면 이건 뭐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나마 시작이라도 할 수 있는 게 직업상담사 2급 자격증이 있는데 이건마저도 쉽게 얻을 수 있는 자격증이 아닙니다. 난이도가 높은 자격증이다 보니까 이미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취득한 상태에서 학점은행제를 시작한 게 아니라면 취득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들, 일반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은 컴퓨터 활용이나 매경 테스트 같은 가성비 좋은 자격증 아무거나 하나만 넣어주시면 되지만, 전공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은 난이도가 많이 높아서 자격증 학점을 가져올 때 한계가 뚜렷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온라인 수업으로 학점을 모두 채우고 나머지 부족한 학점은 자격증 학점으로 가져오는 게 힘들다는 것입니다. 보통 독학사 합격을 해서 학점을 가져오거나 아니면 기간을 연장해서 온라인 수업을 더 듣는 거죠.
독학사 1단계가 한 과목 붙을 때마다 4학점씩 인정을 해주고 최대 5과목까지 인정을 해줍니다. 2단계가 한 과목 붙을 때마다 총 5학점씩 인정을 해주고 최대 6과목까지 인정을 해주고요. 1단계, 2단계 독학사를 모두 합격했다는 가정하에 총 50학점을 가져올 수가 있으니까 독학사 시험에 자신이 있다 또는 여기에 힘을 좀 더 실어주고 싶다 하시면은 온라인 수업을 들으시면서 독학사 준비만 잘해주셔도 심리학 학사학위를 얻는데 필요한 학점이 모두 맞춰집니다. 여기에서 학습자분이 독학사를 포함해서 내가 4학기가 아니라 3학기, 그러니까 기간을 좀 더 줄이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똑같이 4학기 과정으로 공부를 하는데 독학사가 조금 부담된다 하는 분들은 전공 자격증 말고 일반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을 하나 얻어서 부족한 학점을 채워주는 거죠. 자, 심리학 학사학위 오늘 마무리해 볼게요. 고졸 4학기 과정 심리학 학사학위 커리큘럼 21년 2학기부터 23년 1학기까지 총 4학기 동안 온라인 수업으로 얻을 수 있는 최대 학점은 90학점입니다. 학사학위 취득을 할 때 전공 60, 교양 30 두 가지는 필수 학점이다 보니까 4학기 동안 아예 이 두 가지 필수 학점을 전부 온라인 수업으로 채우셔도 돼요. 그래서 이걸 온라인 수업으로 넣었다고 하면은 남은 50학점만 채워주시면은 학사학위가 나오잖아요. 이 50학점은 독학사 1단계와 2단계 그리고 일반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 하나를 섞어서 자유롭게 채워주시면 끝납니다. 다만 직업상담사 2급 자격증을 취득을 했거나 이미 공부 중인 학생분들은 직업상담사 2급 자격증이 전공 20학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공 40학점과 교양 30학점 두 가지를 온라인 수업으로 넣고 나머지 부족한 학점을 독학사와 일반 학점 자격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학점은행제 심리학 학사학위 설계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학생의 최종 학력 여기에 맞춰서 언제까지 학위를 받겠다 이걸 확실하게 정하시고, 정하신 기간 동안 온라인 수업을 최대로 들었을 때 얻을 수 있는 학점 이거를 뼈대로 잡으셔서 부족한 학점을 자격증 독학사로 추가하는 방식으로 학습 설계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자격증 독학사 없이 순수 0학점부터 시작을 했을 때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를 알려드린 것이지만, 전적대학교 성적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이미 취득하신 자격증이 있거나 이런 상황이라면 이걸 먼저 등록하는 것도 뼈대를 잡는 것에 포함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 잘 숙지해서 심리학 학사학위 받는데 많은 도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설명드린 내용 중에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상담 요청을 하고자 하신다면 댓글 또는 설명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를 통해서 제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기름진 학점은행제 안선생이었습니다.